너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걸 fairy tale. 세상에 모든 순간들이.
제가 이번에 약간 겹치는 파트가 있는데 이제 사쿠짱 파트에서는 제가 비밀비밀에서 약간 도와주는 서브 역할이고 이제 페어에서는 이제 예나랑 같이 저랑 파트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페어 안무를 하는 거고 민주가 제 어깨를 잡고 이렇게 우아하게 나오잖아요. 제가 사실 가운데 앉아있기 때문에 저를 민주가 이용을 하라고 등을 내어준 거죠. 저랑 페어 안무 역할도 하지만 저는 이게 멤버들의 이제 서브 역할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댄스 브레이크 하고 나서 <laughs> 복근이 생긴 것 같다 그러는데 채연 씨는 어때요?
제가 댄스 브레이크 하고 나서 복근? 여기 복근죠. 지금 안 보이는데 생겼어요.
어디에? 어디에 있는지 이름표 이미 찾았어요.
뗄게요.
아, 뗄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하고 나서 처음 초반에 너무 쨍해가지고 괜찮은가 싶었는데 이제 점점 색깔이 빠지면서 괜찮아져가지고 만족합니다. 처음에는 호불호가 좀 나뉘나 싶었는데 이제 음방 돌고 하다 보니까 어울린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없으면 언니 이제 넘어지.
네, 방향. <laughs> 라따뚜이.
그저껜가 무대를 하는데 이렇게 반짝이를 뿌렸어요. 뿌렸는데 이게 입에 붙은 거예요. 당황해가지고 노래를 잘 못했는데 다행히 편집을 해주셨더라고요. 이렇게도 뿌려보고 옆으로 뿌려보고 뒤로도 뿌려보고 뿌리고 나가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는데 이렇게 뿌린 다음에 가만히 있다가 출발하는 게 제일 저한테 많이 안 붙더라고요.
반짝이는 너의 맘 그 빛이 나를 따라와.